조종의 반복, 가해자 수 증가가 드러내는 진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아마도 잘 몰랐던 기괴한 세계, 즉 조직 스토킹에 대해 알아보고 이 참으로 찌질한 행위들 속에 숨겨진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포스팅을 통해 우리는 가해자들의 집착적인 행동이 얼마나 유머스럽고 비참한지를 조명해보려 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조직스토킹 분명히 엉망진창인 이야기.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괴롭히기 위한 지속적인 감시와 심리적 압박의 형태입니다. 여기서 가해자들이 보여주는 행동들은 마치 사랑의 노래를 부르며 연인을 기다리는 사람 같지만 그 실상은 그저 기괴하고 변태스러운 소음에 불과합니다. 주변에서 끊임없이 아니라는 듯 외치는 소리들, 물건을 배달하는 택배기사조차 너 그럴 줄 알았어 라며 실행하는 군중 속에 숨어들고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치며 하는 말들은 도대체 어떤 연인에게 보내는 메시지일까요? 우리의 특별한 관계 라고 외치는 그들의 모습은 정말 기이합니다. 이 가해자들은 뛰어난 대화 솜씨로 속삭임을 일상적인 대화에 불쑥 끼워 넣으며 피해자에게 딱히 신경을 쓰고 있지도 않은 자신을 역설적으로 드러내게 만듭니다. 누가 그들을 찌질하다고 생각할까 싶지만 그들은 무언가 대단한 일이라도 한 듯 자신들을 방어하며 일어나는 소음에 집착합니다. 변태적인 집착, 당신을 향한 무한한 패턴. 조직 스토킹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반복적인 패턴입니다. 가해자들은 마치 조종당하는 인형처럼 피해자 주변에서 비현실적인 행동으로 그들에게 압박을 가하고 동기화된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하여 가까운 이웃처럼 지내고 싶은 마음도 없는 상황 속에서 그들은 마치 우쭈쭈하는 듯한 집착으로 바로 그와는 전혀 다른 세계에 살고 있는 피해자를 쫓습니다. 이런 행동을 했던 그들은 정작 피해자가 중대하게 고민하는 것과는 무관하게 스월그룹 EJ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기이함. 이들이 하는 행동은 단순히 괴롭힘에 그치지 않고 더 큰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